네. <laughs> 지금 집 가는 길이 무서워서 라이브 들음. 나, 나 위험에 처하면 신고해줘. <laughs> 여기는 김영이에요. <laughs> 안녕, 안녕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두워서 안 보이시죠? <laughs> 집 가는 길이에요. 저 위험에 처하면 신고해주세요. <laughs> 길이 너무 어둡네. 뒤에 사람 없어. 오빠, <laughs> 짜증나게 하지 마. <laughs> 아마 서영이 언니 저도 사랑해요. 아파, 제주도 좋아요? 네, 좋습니다. 풍경과 자연을 좋아한다면 제주도를 사랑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언니, <laughs> 언니 짜증나게 하지 마. 어깨, 아, 내 어깨 위. <laughs> 졸라 귀엽네. 언니 어깨 위에 뭐 있는데? <laughs> 저도 팬이에요. 여러분, 제가 혼자 집 가고 있어가지고 <laughs> 무서워서 라이브를 틀어봤어요. <laughs> 생각보다 많이 들어오는데? 여러분, 저의 안전을 지켜주시는 건가요? <laughs> 언니 뭐해? 혜빈 언니? 안녕하세요. 여기는 김영이에요. 여기는 요트 선착장이거든요? 김영에? 여기 김영의 요트 선착장인데 그 제주도가 신기한 게 <laughs> 걱정 안 해도 될 듯? 걱정해 주시면 안 되나요? <laughs> 저 지금 밤길 혼자 걷고 있는데 <laughs> 아, 제주도 별이 완전 많아요. 그리고 그 동쪽 해변에는 갈치배가 진짜 많이 뜨거든요? 서쪽보다.
뭐 아무튼 거의 다 왔으니 라이브를 끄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필요할 때만 찾아. <laughs> 안녕. 보이시나요? 안녕. 안녕. 갈치조림 안 먹어, 언니. <laughs> 안녕.